전체 집합 U는 X가 X는 자연수. 일단 X는 자연수. 두 부분 집합 A는 2x. 얘는 X는 여기 30이라고 만약에 할게. 30. 그러면 30 이하의 자연수. 그러면 X 대신에 2를 넣으면 얘는 짝수 2가 되는 거야. X 대신에 2를 넣으면 2는 4, 4가 되는 거야. 그래서 A라는 집합을 얘는 조건제시법이니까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 2, 4, 6, 8 이런 식으로 짝수가 돼. 12, 14. 쭉 가다가 어떻게 되지? 30을 넣었을 적에는 60이 되는 거지. 그래서 60까지 가야 돼. 하지만 A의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A의 개수는 60개가 아니라 30 이하의 자연수를 넣었으니까 30개가 돼야 되지. 30까지 넣었을 적이니까. 자, 그 다음 B의 집합. 7x, 7x라는 건 x 대신에 10 이하의 자연수를 넣어. 그러면 x 대신에 2를 넣었다. 얘의 B의 원소는 7 곱하기 1이 되는 거야. 그럼 7이 돼. 그 다음은 2를 넣었다. 그럼 7이 14가 돼. 그 다음 3을 넣었다. 그럼 7, 3, 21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돼서 만약에 10을 넣었어. 그러면 어디까지? 70까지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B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10 이하까지 넣었으니까 몇 개가 돼? 10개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돼요? 자, 이제 A하고 B를 원소나열법으로 고쳤고 이것에 대하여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거는 A에서 B를 차집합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죠? 근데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 A라는 집합의 개수에서 A랑 B의 교집합의 개수를 빼면 돼. 아까 전에 A의 개수 구했지? A의 개수는 몇 개야? 여기 30개 나와 있네. 그러면 30개에서 A하고 B의 교집합의 개수, 아직 교집합의 개수는 안 구했다. 그러면 교집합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 A하고 B의 교집합의 개수를 구해보자. 그러면 A라는 집합은 분명히 짝수고요. B라는 집합은 7의 배수야. 그럼 몇 개가 있지? 뭐뭐 있어? 일단은 짝수면서 7의 배수인 거. 뭐가 있지?
14, 14? 그리고 또 28 두 개인가? 또 60 갈 때까지? 또 뭐 있어? 말해봐. 7, 7의 배수를 먼저 따. 7, 4, 28, 7, 6에 42, 7, 8에 56, 56. 아, 이거 넘어갔네. 다시 여기 요 밑에다 다시 할게. 그러면 A 교집합 B를 한번 다시 구해볼게. 14. 아, 여기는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A 교집합 B 이렇게. 그러면 7, 2, 14, 7, 4, 28, 7, 6에 42, 7, 8에 56, 7 곱하기 10도 70도 되긴 하는데 얘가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요까지밖에 안 되네. 그래서 A 교집합 B의 개수는 4개 이렇게 따지면 되겠다. 그러니까 요거의 개수는 뭐다? 4개가 되는 거네. 그러면 26개가 되는 거야. 자, 요거를 중간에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여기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A 차집합 B의 개수를 구하시오. 즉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개수랑 뭐가 똑같다? A 차집합 B가 같다라는 거고, A 차집합 B는 A에서 A 교집합 B를 뺀 것과 같다라는 거. 요거를 이제 설명하려고 서술형 문제 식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알겠죠? 자는 거 아니지?